오늘의 풋볼루머 브리핑. 비니시우스의 대리인들이 첼시, 리버풀, 맨시티의 프리미어리그 이적 관심을 전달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재계약을 최우선으로 발표하려 하지만 거절당할 경우 내년 매각까지 승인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앙투안 세메뇨 영입전에서 맨시티가 확실한 선두로 올라서며 리버풀은 파리 생제르맹의 브래들리 바르콜라를 새로운 최우선 순위로 설정했습니다. 세메뉴에게 거절당한 토트넘이 1월에 맨시티의 공격수 오마르 마르무시 영입에 착수했습니다. 지난 10월 재계약한 사비뉴에 대한 관심은 여전하지만 협상은 소강 상태입니다. 맨유가 세메뉴 영입전 이후 라이프치히의 얀 디오망데 영입을 위해 접촉했습니다. 맨유 보드진은 이 선수의 엄청난 팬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맨시티가 마이클 올리세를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은 세계 최고 이적료 수준의 제안이 오지 않는 한 올리세를 내보내지 않겠다는 완강한 입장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레알의 베테랑 수비수 뤼디거를 설득하기 위해 파격적인 계약을 준비 중입니다. 젊은 스쿼드에 무게감을 더해줄 베테랑 리더로 뤼디거를 낙점했습니다. 오늘의 소식 어떠셨나요? 좋아요를 누르고 가장 충격적인 루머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